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앞에 있는 아주 웅장하고 멋있는 녀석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해당 차량의 공식 모델 명칭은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4 HSE라는 최고 등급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즘 날씨가 부쩍 좋아지면서 캠핑 같은 거 다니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요. 이 차량이 정말 전 세계적으로 캠핑 차박족들한테는 1위인 차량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인 즉슨 박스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과 7인승 SUV의 넓은 장점을 갖고 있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제가 오늘 이 차량은요, 판매하는 금액 2,890만 원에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 특별한 이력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옆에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요, 베이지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는 매물이고요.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게다가 보험 이력도 1회 28만 원밖에 찍혀있지 않은 아주 쌩쌩한 녀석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의 차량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모델의 제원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진룸부터 한번 보시면요, V6 3.0 싱글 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엔진룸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죠. 저희가 가지고 와서 실내 복원부터 해가지고 모든 작업을 다 완료한 차량이기 때문에 뭐 손볼 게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해당 차량의 연비 같은 경우에는요, 8.6km라는 아주 준수한 성능의 연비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풀타임 4륜구동 모델에 토크 컨버터 8단 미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연비 잡았죠? 승차감 잡았죠? 정말 일석이조의 안성맞춤의 차량이지 않을까 싶네요. 간단하게 디자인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차고가 진짜로 높습니다. 예, 제 가슴팍까지 오는 높은 범퍼의 차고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래서 상남자들이 정말로 좋아하는 자동차들이라고 해요. 아주 큼직큼직한 디자인과 함께 넓은 실내 공간 때문에 대형견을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사랑을 많이 받는 자동차고 패밀리카로 사용도 많이 하는 자동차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헤드라이트 쪽 디자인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진짜 크고 빵빵한 헤드라이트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프론트 디자인 자체가 이 디스커버리사의 정말 전형적인 고유 패밀리 룩을 이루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릴 부분도 상남자스러운 빵빵한 그릴과 함께 아래 범퍼가 진짜로 큽니다. 굉장히 웅장한 범퍼를 함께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전방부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와 함께 라이트 워셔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야, 진짜로 크지 않나요? 이게 국산 차랑 비교하자고 하면요, 사실상 저는 잘 모르겠어요. 국산차 중에 요런 디자인의 느낌이 나오는 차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압도적인 SUV의 큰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일단은 측면부, 야, 이 휠 가드너 쪽 보세요. 정말로 빵빵하지 않나요? 휠도 굉장히 큰 인치수의 휠이 들어가 있는데요. 19인치의 미쉐린 타이어가 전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8, 90% 정도 남았으니까 올해는? 올해가 뭡니까? 내년까지는 충분히 타실 만한 많이 남은 잔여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풀 샷 한번 보여드리면, 야, 이러니까 상남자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진짜로 크죠. 엄청나게 큰 사이즈 때문에 차박 캠핑 같은 거에 정말 최적화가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해당 모델의 가장 독특한 점이라고 하면요, 이 C필러 쪽에 유리가 하나 더 들어가 있는데요. 이 라인 자체가 진짜로 예쁩니다. 이 1열과 2열, 3열에서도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C필러 쪽 유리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는 나무랄 게 없어요. 너무나도 깔끔하네요. 네, 후석 쪽 디자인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유리가 진짜로 크지 않나요? 예, 디자인 자체가 진짜로 예쁜 차량인 것 같아요. 왜 남자들이 이 차량을 좋아하는지 알 것 같은 디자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 관리 상태랑 디자인 같은 거 카메라로 싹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도 위아래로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면발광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도 아래 프론트 쪽에 아래쪽에 범퍼 가니쉬 같은 것도 스크래치 같은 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면 위로 한번 열고요, 아래쪽으로 버튼을 눌러서 딱 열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로 넓은 트렁크의 용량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해당 모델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7인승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6대4 폴딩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6대4 폴딩을 완료를 했습니다. 평탄화 기가 막히죠? 요거는 진짜로 넓은 용량 때문에 여기다가 매트 하나만 깔아놓고 차박이라든지 캠핑 같은 거 많이들 즐기신다고 하는데요. 제가 체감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탑승을 해보면요. 야, 성인 남자가 그냥 허리를 꼿꼿이 펴고 앉아도 헤드룸 공간이 남아요. 진짜로 넓은 실내 공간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게 제가 키가 작지만 딱 한번 누워보면요, 한 180이 넘으신 분들도 실내에서 차박 같은 거 가능할 정도로 긴 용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제격인 자동차지 않을까 싶네요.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어떻게 저랑 좀 잘 어울리나요? 저는 좀 상남자가 아니기 때문에 잘 안 어울릴 수도 있는데요. 남자분들이라면 정말 이런 차 한 번쯤은 타보고 싶은 차량이지 않을까 싶네요. 정말로 디자인 자체가 상남자스러운 디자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해당 차량의 독특한 점 한번 말씀드리자고 하면요, 이 차량은 입고 후에 디테일링 샵에 직접 입고를 시켜서 50만원 상당의 왁싱 처리와 함께 실내 복원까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어 있는 자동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트 관리 상태가 그냥 새 시트예요. 이게 베이지 시트 때 잘 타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진짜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위쪽 선루프 자체는요, 트리플 선루프예요. 1열, 2열, 3열에서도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3개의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스티커 부착물 하나 없는 가운데에 센터 fascia 가죽 라인도 너무나도 푹신푹신하고 일단 그냥 고급차 같다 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 자동차고요. 가운데에는 정품 디스플레이 기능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선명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버튼 시동키와 함께 아날로그한 시계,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들 장착이 되어 있고요. 3단계 조절 열선 시트, 파킹 어시스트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버튼들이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하는 버튼과 함께 에어 서스펜션 조절 버튼도 함께 장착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각종 드라이브 모드 조절 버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랜드로버와 재규어사의 독특한 디자인의 기어 노브 형식의 드라이브 조절 버튼들 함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쪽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함께 장착이 되어 있고, 우측으로는 핸들 열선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아주 작동도 정상적으로 잘 되는 거 보실 수가 있고, 계기판 사진 한번 보여드리면요, 실주행거리가 14만 5,109km라는 실주행거리와 함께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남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타보고 싶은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4 모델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7인승 SUV 가성비 좋은 차량 찾는다고 하면요, 요 해당 모델이 아주 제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V6의 아주 우수한 엔진 성능까지 맛보실 수 있는 오늘의 차량, 판매 금액 2,890만원, 정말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